배우 김승우 아버지 김모 씨가 수천만 원대 사기 혐의로 피소당했다. 이십사일 스포츠조선은 김승우 부친 김모 씨가 부동산 투자 유치를 하는 동안 약 삼천만 원에 이르는 경비를 수년째 미지급한 혐의로 고소당했다고 보도했다. 고소인 A씨는 이날 서울중앙지검에 김씨를 사기 혐의로 형사고소한 것으로 알려졌다. 특히 김승우 부친 김모 씨가 본인을 유명 연예인 부친이라고 소개한 정황도 공개됐다. 고소장에는 김씨는 자신을 유명 연예인 부친이라고 소개하며 자식들이 공인이면 나도 공인이다. 타인에게 해를 끼치면 자식 볼 면목이 없다고 말했다. 며 김씨가 김승우 김남주 부부를 거론한 발언도 담겨있다. 고소장에 따르면 김승우 부친 김모 씨는 이천십육년 십일월경 A씨에게 경기도 광주시 탄벌동 소재에 좋은 땅이 있다며 개발 분양까지 육에서 칠 개월이면 되고 총 수익은 세후 십이억 원 정도 나오니 오 대 오로 나누자고 투자 제안을 했다. A씨 측은 하지만 김모 씨 말과는 달리 계약서가 다르게 작성되고 투자를 강압적으로 진행했다. 또한 관계자들과의 골프 라운딩 등으로 생기는 경비를 계속해 지급하게 했다. 며 김승우의 아버지가 이천억대의 자산가라고 소개받았는데 당시 발생한 약 이천칠백여만 원의 경비를 수년째 지급하지 않고 있다. 고 주장했다. 그러면서 김모 씨에게 전화하면 계속 핑계와 변명만 하니 기다리다가 이천십구년 십이월 삼일 피고소인에게 정산금 반환에 대한 내용 증명을 송부하였지만 답변이나 연락을 받지 못해 결국 고소장을 제출하게 됐다고 설명했다. 이는 지난 이천십구년 십이월 이십삼일 민사고소에 이은 형사고소다. 김승우 부친의 민사고소건은 약식 재판에서 정식 재판으로 회부돼 진행 중이다. 강나연, nayeom 점 kang 골뱅이 허프포스트 닷 케이알 다른 기사 결혼 이십구 주년, 철저히 각방 쓴다는 원조 국민 엠씨 임백천이 아내 김현주와 결혼하고 지겹도록 들은 말은 연정훈이 공감할 만하다. 결혼 생각 아예 없다. 트와이스 모모와 열애 중인 김희철이 비혼을 선언했으나 그게 전혀 놀랄 일은 아니다. 버닝썬 배우가 나라고. 갓세연 측 무차별 폭로에 한예슬이 예쁜 커플 사진 올린다며 쿨하게 공개한 사진.